많은 분들이 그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까지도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그 다윗이 신앙생활을 잘하셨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다윗이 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근데 가끔 어떤 분들은 솔로몬이처럼 목사님 그래도 사람이 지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솔로몬처럼 부귀영화 공명을 누리고 아마 세상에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인류가 시작해서 지금까지 가장 그 부귀영화 공명을 누리고 가장 지혜로우신 분 하면은 우리가 솔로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솔로몬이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주 어린 나이에 이제 그 아버지가 연세가 많이 드셔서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왕이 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부터 지혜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이분이 이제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그 예루살렘 성전도 잘 짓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이랬던 분인데 나중에 후반기에 가가지고 이분이 배교를 한 겁니다. 그렇게 머리가 좋은 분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기보다는 이방신상을 왕이니까 만들어 놓고 거기 가가지고 절하고 말이에요. 보면 이런 분도 이 잠언서 이 말씀에 보면은 결국은 뭐냐면 자기 스스로 속을 수가 있는 거죠. 이 잠언서 3장 5절 6절은 너는 5절 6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오직 말씀으로 극복하자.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직 말씀으로. 요즘을 소위 말해서 MZ 시대를 지나서 알파 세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지금 40대, 20대에 있는 분들은 정보화 시대인데 이 MZ 세대가 요즘 10대 되는 이 알파 세대를 응원하고 밀어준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산업시대에 속해 있는 연세가 좀 드신 분들, 또 우리 교회 장로님들, 우리 또 오경화 장로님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많지 않습니까? 농경시대 이런 분들도 할아버지들 세대하고 손자 세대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지금 알파 세대라는 겁니다. 알파 세대에 살면서 지금 AI 원주민이라고 할 수 있는 룰에 맞춰서 살아야지 돼요. 이 근대 교육의 폐해가 뭐냐면은 교육을 목적으로, 교훈을 목적으로, 훈계를 목적으로 체벌을 이제 인정을 했다는 거죠. 특히 군대 같은 경우에서는요, 그게 굉장히 심해가지고 내가 군 나라 지키러 왔는데 이게 골병들게 생겼네. 이게 보통 이게 구타가 아주 다반사고 군에 가가지고 가서 맞는 거고 학교 가서 맞는 거는 물론 이제 선생님들이 잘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회초리를 들고 이렇게 했죠. 보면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게 하기 위해서 회초리를 든 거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이게 즐거움으로 다가왔다는 친구들은 없을 겁니다. 공포입니다. 시험 보자. 또 너 통지표 가지고 와. 이거는 굉장한 거 정말 어떻게 보면 반칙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체벌을 이제 가정 안에서도 뭐 체벌이 일반화돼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현대 교육이 되면서 이 체벌을 하면 안 된다. 학교 안에서 선생님들이 체벌하면 안 된다. 말로도 엄포를 놓는다든지 말로 언어 폭력을 이렇게 한다든지 하면은 이거 법으로 강제합니다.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유비쿼터스 시대가 이게 손에 든 핸드폰, 어린아이들도 다 핸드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겁니다. 이걸 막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법으로 강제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 현대 교육과 근대 교육의 차이가 뭐 도대체 뭡니까 이게? 그게 뭐 그냥 뭐 체벌 없어진 거 그거 하나가 아닙니까? 그거 하나가 아니고요. 그것이 굉장한 그런 그 많은 부분에 어떤 면에서는 좋은 영향력을 많이 미쳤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적어도 MZ세대의 40대, 지금 20대, 지금 이제 10대 친구들한테는 그 체벌이라든가 이런 것 자체가 전혀 생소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익숙하질 않아요. 이 산업시대에 있었던 이런 분들은 지금 한 뭐 60대 또 50대 중반 이분들은 소위 말해서 기러기 세대라고 그래요. 기러기. 아이들을 아버지하고 어머니는, 아니 어머니들은 거의 보면 자녀들을 데리고 외국 유학을 이제 가야지 되니까 그 아이들을 데리고 엄마는 이제 유학을 가는데 아이들 뒷바라지 하느냐고 가고, 아버지는 여기서 일하는 겁니다. 왜냐면 그 학비를 대줘야 되니까. 좀 떨어져 있으면 어때? 그래서 이 기러기 아빠 시대에는 그때에 사실 왜냐면 이 산업시대에 있었던 분들은 그때 중심이 지금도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만은 학교입니다. 학교. 너 어느 학교를 나와서, 그러니까 농경시대 때는 할아버지들은 이렇게 공부를 많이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농사 짓는데 무슨 뭐 학교에서 꼭 배울 필요가 없죠. 그 할아버지한테 또 그 아버님한테, 할아버지 아버님한테 다 배웠으니까 그게 이제 직접 농사 짓는 거를 배우는 겁니다. 농사 짓는 게 없어진 것이 아니고 그것도 전부 산업기계로 기술을 배우려면 어디 가서 배워요? 학교 가서 배워야 되는 겁니다. 학교에서. 그러니까 너 어느 학교 출신이야? 이게 결국은 그 신분의 결정이 학교로 난 거예요, 이게요. 이러면서 MZ세대가 되면서 이게 이제 유비쿼터스 시대로 모든 정보가 한동안 뭐 이제 이 어느 가수가 난 알아요, 뭐 교실 이데아라든가, 아 그런 거 학교에서 안 배워도 다 알아요, 그런 거. 이게 이제 결국은 지금 모든 정보가 전부 다 손안에 다 정보가 들어와 있는데 뭐 그걸 꼭 어디 가서 뭐 그걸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근데 MZ세대에 있는 분들은 전에 산업화 시대에 있었던 분들하고 사고가 좀 달라요. MZ세대는 태어날 때부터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그 아이들한테 너무 어느 학교의 어떤 그런 그 부분을 강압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은 그 부모님들부터가 이 반항합니다. 부모님부터가 이게 설득이 별로 안 되는 거예요, 보면. 그리고 우리 아이를 어떤 경쟁하는 데다가 집어넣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혹시 좋은 면도 있지만은 상처받으면 어떡하나. 지금 코로나 이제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시대를 보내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요즘 오디션 프로가 아주 인기예요. <laughs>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이 이렇게 경쟁을 통해서 어느 이제 그 이 가수가 가수 후보생 또 뭐 현직 가수들도 나와가지고 노래 다 좋아하니까, 이래서 그 점수도 매기고 심사위원들이 있어가지고 점수를 매기고 하는데, 그 나가수 프로라는 게 바로 나만 가수가 됐지 않겠습니까? 현직 오랫동안 뭐 10년 이상씩 노래했던 그런 그 가수분들이 나와가지고 경쟁을 하는 겁니다. 근데 결국은 뭐냐면 그것이 별로 그 제가 어느 참 그 좋아하는 가수인데 그 뒤로 안 나와요. 보니까 거기서 점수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laughs> 이게 이제 그 경쟁에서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아예 노래를 거의 안 부르는 것 같아요, 보니까는요. 그러니까 지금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고 노래 좋아하고 막 사람들이 뭐 또 팬클럽이 생기고 좋아하고 박수치고 좋아하고 하는데, 과거에 비해서는 가수들이 엄청나게 많아졌는데 정작 들을 노래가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홍수가 나면 물이 얼마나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물이 많으면은 이게 먹을 물이 넘쳐야 되는데 예를 홍수 때에 물이 맑은 물이 없다는 거예요, 보면요. 이런 상황이 돼버리고 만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솔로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처음에 아주 그 나라를 잘 다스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좋은 관계도 맺고 아주 참 하다가 갑자기 후반으로 들어서면서 하나님을 배반한 거죠. 배반을 하고 하나님한테 엄청나게 인정을 받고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배교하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게 진짜. 그러니까 그동안에 예를 들어서 어느 그 단체가 필요해서 썼으면 하나님은 어디까지는 필요한데 그 이상은 필요가 없다는 거죠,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독립하겠다는 거. 하나님의 애래 도리어 부담스러운 겁니다. 아예 하나님 뭐 가끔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면 내가 소원하는 거 다 들어주세요. 아, 내 비유 하나 제대로 못 맞춘다면은 그게 무슨 하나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다가 우상은 다 해주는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우상 거짓 하는 거. 여러분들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시편 1편에 보면 복이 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절대로 속임을 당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는 인류의 조상 아담이 마귀한테 속임을 당한 겁니다. 근데 아주 세게 나와요. 엉뚱당뚱한 소리를 하거든요. 네가 신이 돼. 내가 너 신 만들어 줄게. 뭐 이런 식으로다가 이건 말도 안 되는. 요즘 많은 사람들이 거짓 그 뉴스에 빠져가지고 그거를 굳게 믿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근데 거기 빠져가지고 이 마지막 때에 마귀와 귀신들이 난리를 치는 겁니다. 거기에 빠지지 않는 것만 해도 복받은 자예요. 요즘 아이들이 전부 이게 레드오션, 요즘 막 경쟁이 너무 심한데 어느 부모가 자기 자녀를 경쟁이 심한 데 집어넣어가지고 상처받고 이런 걸 원하겠습니까? 요즘 그 지난해도 이제 어린이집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제 우리 선생님하고 잠깐 오늘 얘기하는 걸 보니까 요즘 아이들이 다 각자 논다 이게요. 보면 놀이터 같은 데 가서도 전에는 각자 이렇게 협력하고 같이 여럿이 노는데 요즘은 각자 노는데 잘 노는 거예요. 이게 각자 이렇게 요즘은 자기가 이제는 별도로 뭐 이렇게 경쟁하고 막 어떤 경쟁하는 데 집어넣어 가지고 뭐 오디션 프로도 좋은 면이 많이 있죠. 왜냐면은 노래라고 하는 것이 거기는 반칙이 없죠. 왜냐면은 거기에 딱 맞춰 가지고 다 이렇게 보는 이제 시청자들이 다 보는 가운데서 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 열광하는 거죠. 거기 반칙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반칙하면 누가 그걸 봅니까? 그러니까 반칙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그런 데에 비해서 그 오디션 프로가 이렇게 반칙이 없기 때문에 반칙이 만약에 있다고 하면요 난리 납니다, 시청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는 참 사람들이 그런 데서 순수한 면이 있으니까 그러나 거기서 떨어진 사람들은 도대체 그 부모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봤을 때에 과연 그것을 요즘 노래만 부르는 것만 하더라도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게 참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주고 하는 거는 좋은 면도 없잖아 있고 발전을 위해서도 있습니다만은 그 자체가 경쟁 자체가 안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80억이 살고 있지만은 80억이 다 달라요. 그 음정, 그 목소리 자체가 다릅니다. 평가를 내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부모님들이 MZ세대에 있는 이 부모님들이 이 Z, 그러니까 알파 세대의 자녀들한테 원하는 게 뭐냐면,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좀 그래 힘들게 맨날 싸우고 전투적이고 이거 별로 아니라는 거죠. 보면은 그러니까는 좀 편안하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어떤 전투적이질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보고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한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기서 어떤 권력이라든가 어떤 무슨 뭐 대결 구도로 간다든지 누구는 이기고 누구는 지고 이거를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 어느 부모님이 자녀들하고 무슨 뭐 전투적으로 뭐 이렇게 싸우고 뭐 이런 게 있습니까? 그건 가정도 아니죠. 보면은 하나님의 가정인데 절대로 여러분들 다투고 다툼만 없어도 태평성세야. 그래서 여러분들 다투는 것을 좋아하는 자는 죄를 사랑하는 거라 그래요. 죄를 좋아하는 거라 그래요. 죄를. 아니 좋아할 게 없어 죄를 사랑합니까? 죄를 좋아합니까? 그냥 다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 그거 아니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아니 하나님이 세상을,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 보고 하라고 요구하는데 뭐냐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그를 믿는 자마다 죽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우리한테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평화의 사신이 되라는 거예요. 다툼이 있는 곳에 평화를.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누가 그러니까 전부 상대평가 같은 경우 보면은 누가 떨어져야지만 붙는 거예요. 다 붙으면 안 될까? 다 좋으면 안 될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누가 죽어야지만 내가 산다. 저 친구가 죽어야지만 내가 산다. 이런 경쟁, 그런 사회도 있죠. 있지만은 다 같이 사는, 그러니까 이제는 특화 시대라고 해요. 특화. 지금 이제 알파 세대의 그 이제 친구들은 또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자녀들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귀한 아이들이에요. 귀하지 않는 아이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아이가 잘하는 거를 빨리 그 파악을 해가지고, 그래서 좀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가 나온 게 뭐냐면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자꾸만 레드오션에다가 경쟁 그런 시대 속에다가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잘하는, 그래 특성화 고등학교도 일종의 그겁니다. 특화시키는 겁니다. 이 아이가 뭘 더 잘해서 인류에 어떻게 공헌할 거야, 그를 딱 정하게 되면 그걸 극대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런다고 그래갖고 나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하고 자기 잘하는 걸 가지고 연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잘할 수 있도록 너무 그렇게 강제 그 막 체벌을 한다든지 아이들한테 막 그 욱박을 한다든지 또 과거의 군사 시대처럼 그 군사교육처럼, 군사교육도 요즘 효율이 그게 없습니다. 그게 요즘 군 안에서도 교육을 할 때 장교들도 그렇고 병사들을 이렇게 뭐 구타를 한다든지 그 구타 금지가 딱 있고 그 못하게 돼 있습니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그 신사적으로 인격적으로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또 거기도 다 적응을 못해서 1년 동안 빨리 결정을 해야 되는데 못하는 친구들이 있고, 또 학력은 자꾸만 시험을 안 보니까 학력이 자꾸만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하향 평준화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그게 그런가 다 우리의 얘기입니다. 이게 뭐 남의 들 얘기가 아니고 우리들의 얘기고 전 지구촌 80억의 얘기고 말해 보면요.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만의 얘기가 아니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고 말해 보면요. 이제는 폐쇄를 하게 되면 그건 파괴를 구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쇄국 정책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구촌 안에 있는 80억이 살고 있는데 서로 패 가르듯이 편 가르듯이, 가정 안에서도 편을 가르는 순간 그 가정이 편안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같이 가는 거예요. 한 가족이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누가 잘하나 못하냐 이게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고, 너희들 왜 자꾸만 다투고 싸우냐, 좀 사이좋게 좀 지내면 안 되겠어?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오직 말씀으로 가야 돼요. 근데 개혁자들이 만약에 오직 말씀으로 개혁에 성공을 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게 들어가면 안 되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이 만약에 그릇되고 잘못된 거라고 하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 믿을 필요 없어요. 이런 시간 다 쓸데없는 시간입니다. 헛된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말씀 공부를 하고 하는 것은 옳은 일이에요. 미래에 우리 알파 세대까지도 좋은 영향력을 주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신앙을 여러분들이 전수하시길 바랍니다. 신앙을 전수하는데, 그래서 이런 설교를 왜 합니까? 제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점령을 했죠. 왜냐하면 모세가 여호수아의 선생님이 아니겠습니까? 구체적 교육을 시켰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자신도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자기 선생님 말 잘 안 듣고 또 막 덤비고 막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이제 하나님한테 그래서 야단 맞는 것을 여호수아가 다 봤어요. 갈렙하고. 그래서 자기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는 걱정도 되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제 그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있는 데서 선포하듯이 이제 앞으로 당신들 만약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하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신앙생활 안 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 구체적으로 여호수아의 제자가 누군가 없어요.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뜬구름심 잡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게 아니야. 구체적으로 제자화 시켜야 돼요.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계속 구체적인 제자화 시키지 않습니까? 우리가 엘리야 하면은 엘리사 제자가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 하면은 디모데, 디도, 제자 양성을 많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냥 그 확실하게 확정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도 제자들이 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메시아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해서 제자가 된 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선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렇게 따라가라고 제자화 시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아, 나 하나님 말씀 듣고 그냥 아, 은혜가 된다, 이거로 끝나면 안 돼요. 이 말씀을 다른 사람들을 또 제자화 시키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직 말씀으로, 솔로몬도 이제 많은 후회를 하셨겠죠, 이분이. 왜냐면은 다른데 이방, 특히 바로 궁전에서 <laughs> 그 바로 애굽의 그 바로의 공주니까 얼마나 휘황찬란하겠습니까? 이방 신상이 이게 뭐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창조주 하나님 믿는, 특히 개혁교회에 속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눈으로 뵈는 거 허상을 쫓으면 안 돼. 여러분들 하나님을 쫓아야 돼. 말씀을 쫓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맘모니즘이 아니에요, 보면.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그 중간에 무당주의가 되면 안 돼요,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게 개혁교회에 목사님이 계시죠. 그러나 목사님 이런 거 가르치는 겁니다. 목사님을 믿는다든지, 목사님의 어떤 능력이 있다든지, 우리 목사님 뭐 금식을 뭐 세 번씩이나 했으니까 능력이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전하는 거로 끝나는 거야. 이 말씀을 여러분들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근데 그래서 어느 목사님을 여러분들 개혁교회에 있는 분들이 무시한다든지 그럽니까? 그러나 너무 자꾸만 다른 목사님하고 비교한다든지, 내가 성경을 뭐 몇 번 읽었다든지, 요즘 이단 사이비들이 유혹하는 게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뭐 성경을 1000번 읽었다는 둥, 기도를 뭐 수십 시간을 했다는 둥, 뭐 물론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많이 읽는 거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가 그걸 모르지 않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르는 잘못된, 거짓되고 잘못된 종교주의로 가게 되고, 그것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싸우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약화되고 말해 보면요. 자기 교회가 대단하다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자랑할 만한 거죠. 그러나 우리 교회만 대단하다고 이렇게 하고 다른 교회는 좀 덜 대단하다는 식으로 하게 되면 전체적인 상황에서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약화가 되는 거예요. 강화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옆에 있는 분의 성령님하고 같은 성령님이에요. 다른 교회의 역사하는 그 성령님하고 같은 성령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은 정말 굉장히 대단하고 다른 분들 속에 있는 성령님은 약하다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약화가 돼요. 그러면 그 이단적 세계관, 이단들이 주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아주 무시하는 그런 게 돼버리고 말거든요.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어린아이들이 이제 알파 세대라고 그래도 다 자기가 잘하는 거 잘할 수 있도록 극대화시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거를 다른 친구들하고 잘 관계를 맺게 해줘야 돼요. 연결을 해야 돼요. 그게 그래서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그거를 연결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참아주고 이렇게 좀 격려해주고 훌륭하다 그러고 이렇게 손잡아주고 싸움시키고 그런 게 아니고요. 보면 그 말 들으면 싸움에 그렇지 않습니까? 자꾸만 이 사람만 자꾸만 대단하다고 그러고 저 사람은 좀 덜 다 대단하다고 하면 되잖아요, 보면. 그래서 이제는 에레 도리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요즘 비밀정보보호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요. 개인 그 정보보호법이 있어서 요즘 강제합니다. 그게 다른 사람들의 정보를 좋은 정보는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지만은 안 좋은 거를 이렇게 맞죠. 그게 맞는 얘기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다수 있는 사람들 앞에서 그 말이 그 사람에게 별로 이렇게 유익이 안 되고 상처가 되고 하면은 그건 절제를 해야지 돼요. 그거 개인정보보호법에 강제합니다. 법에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사진도 함부로 막 찍고 그런 거 안 되는 겁니다. 남이 얘기하는 거 막 녹음하고 막 퍼뜨리고 이게 다 법으로 강제하는 거예요. 내 인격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인격도 중요하고 이게 품격이라는 거죠. 우리가 OECD 10위권 안에 들어간다. 그거 자랑, 물론 자랑할 만하죠. 이거 아니고 좀 그래도 참 우리가 뭐 자랑할 게 뭡니까? 지금 솔로몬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냥 눈으로 보이는 무슨 뭐 막 그냥 휘황찬란하게 막 그 우상 숭배하고 막 이방 신상 굉장하거든요. 막 그거를 막 자랑하는 겁니다. 아, 우리 이제 이게 저 땅이 몇 평인 줄 압니까? 이 건물이 이게 어떤 건물인 줄 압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이 병원에 이렇게 입원했지만은 여기 입원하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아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병원에 입원했어요. 이렇게 접근하지 마시고요. 보면 아이들을 자랑해야지. 예, 아이들을 여러분들 귀하게 여겨야지. 이 아이가 인사도 잘하고 애가 좀 나눠줄 줄도 알고 아이가 자기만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도 좀 배려도 할 줄 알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100점, 또 사랑의 관계에서 100점을 항상 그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했을 때에 그 에스라하고 느헤미야하고 에스더, 모르드개 이런 분들을 자꾸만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분들은 남의 나라에 진짜 가서 그 벼슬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느헤미야 같은 경우에는 아다사스다 왕 옆에서. 근데도 불구하고 그 왕하고도 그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분하고도 좋은 관계를 맺고 또 하나님의 신앙이 너무 특심해가지고 말해 보면요. <laughs> 너무 그러니까는 요즘에 와가지고도 많은 목사님들이 느헤미야, 에스라, 또 에스더, 모르드개 이런 분들을 얼마든지 얼마든지 또 요셉 같은 분들, 또 다윗 같은 분들 너무 신앙이 좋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고 누가 솔로몬을 닮으라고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 그런데도 뭐 솔로몬 되고 싶은 사람들이 많다고 그래요. 부귀영화, 영화 공명 너무 감사하고, 근데 그 참사 성경의 역사에서는 솔로몬에 대한 얘기가 별로 없어요. 많이 기록은 돼 있죠. 그러나 우리 모든 개혁교회에 속해 있는 분들은 정말 다윗처럼 오직 하나님만, 오직 말씀으로 개혁교회를 시작한 그 이 개혁자들, 목숨을 걸고 개혁한 그런 분들처럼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오직 성령으로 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